사랑하는 남부교회 가족 여러분, 30도가 넘나드는 이러한 무더운 여름철에 잘 계시는지 건강하신지 많이 궁금해집니다. 이 여름철에 특별히 여름 건강 여러분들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제 친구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목회자들에게는 친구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목회 생활에 매여 있고 또 저희들이 하는 이 사역 자체가 교인들하고의 시간들을 많이 보내는 이러한 일이다 보니까 사적인 친구 관계를 가진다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몇 안 되는 제 친구 가운데에 가장 제가 의지하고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습니다. 권영국 목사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저하고 나이도 동갑이고 아버지가 목사님인 것도 같고 또 한 신학교에서 같이 공부도 하고 이래서 누구보다 친하게 지내는 이러한 사이입니다. 한 2년 전쯤 이 권 목사가 연락이 와서 췌장암에 걸렸다고 하는 이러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적지 않은 이러한 큰 충격이었습니다. 너무나 건강했고 운동도 좋아하고 활동적인 아주 여러 가지 면에서 사람들에게 큰 이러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 이러한 제 친구였기 때문에 그의 그 암 소식은 저한테 적지 않은 이러한 충격이었습니다. 특별히 나이가 저하고 같기 때문에 아직 젊은 우리 친구가 암에 걸렸다고 하는 사실이, 거기에다가 췌장암은 어떤 암보다도 치사율이 높은 이러한 암이다 보니까 정말 앞이 캄캄해지는 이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항암 치료를 하고 또 이 투병 생활을 한 지가 벌써 2년이 지났는데요. 그동안 몇 번씩이나 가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지만 우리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불편한 이러한 상태에도 있었지만 또 교회 사역 문제도 있고 또 그 친구의 이 병과의 이러한 그 치료 스케줄도 있고 해서 여러 여건들이 맞지 않아 가보질 못했습니다. 최근에 많이 힘들어하고 이제 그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이제 친구가 죽기 전에 제가 한 번쯤 다녀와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의 삶은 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동고동락하는 이러한 삶을 살라고 하는 이러한 음성으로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얼만큼 이러한 생활을 잘하고 있나 하는 이러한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주님께서 마태복음 26장의 이야기를 하셨던 양과 염소의 비유가 생각이 났습니다. 주님께서 양과 염소된 이러한 자들에게 동일한 말씀들을 하셨는데, 하나는 내가 어려울 때 돌아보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하나는 내가 어려울 때에 잘 돌아봐 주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양도 염소도 동일하게 반응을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양들도 염소도 똑같이 우리는 주님께 그렇게 한 적이 없다고 이렇게 반문을 하는 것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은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신자로서 살아야 할 우리의 삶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이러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제자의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러한 사랑이 넘치는 풍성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힘들고 어렵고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우리의 삶의 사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의 주위에 많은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들, 또 내 친구들, 또 가까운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가 얼만큼 생각하고 잘 돌아보고 하는 이것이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삶의 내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는 함께 기뻐해주고 또 힘들어하고 고통하는 자들과 마음을 같이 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이러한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러한 진솔한 삶을 함께 나누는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진면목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조만간에 이 친구를 찾아서 위로하고 그와 함께 시간을 좀 보낼 필요가 있다고 하는 이러한 생각을 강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주위에 내가 돌아봐야 할, 내가 함께 해야 할 이러한 사람들이 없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찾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